오늘 우리 본문 말씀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마음을 지키라, 믿음을 가지고 마음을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눌 때에 이 귀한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성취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이 오 장에는 세 개의 지파가 나옵니다. 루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나옵니다. 먼저 이 루벤 지파를 보자면 루벤은 이스라엘, 그러니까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몇 번째 아들이냐면 첫 번째 아들입니다. 장자입니다. 당연히 장자권을 가질 사람은 루벤입니다. 또 루벤은 뭐 인품도 괜찮았고 또 탁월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장자권을 받을 만하지만 오 장 일 절을 보니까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뭐를 더럽혔다? 침상을 더럽혔다라는 겁니다. 서모인 빌하와 이제 통간을 하는 그런 큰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친어머니가 아니다 할지라도 형제들의 어머니인데 그 서모를 이렇게 범하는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장자권이 누구에게로 돌아가냐면 요셉에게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의 아들인 므낫세 에브라임인데 그 동생, 그 므낫세와 에브라임 중에 동생인 그 에브라임에게 실제적 장자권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역사를 통해서 볼 때는 유다 지파의 다윗이 왕위를 얻게 되고, 그래서 결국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실질적인 어떻게 보면 장자권은 유다 지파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역대상은 유다 지파 다윗의 가문을 중심으로 하는 책임에도 불구하고 어, 장자의 명분은 그래도 누구에게 있다? 요셉에게 있다라고 기록하는 겁니다. 이제 포로를 귀환하고 이 열두 지파의 통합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 북이스라엘의 리더 지파였던 이 요셉의 지파를 인정해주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장자권은 원래 루벤에게 있었지만 루벤이 마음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장자권을 빼앗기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어, 근데 우리가 이제 뭐 여기에 많은 인물들이 나오지만 에, 크게 본다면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등장하고 있는데 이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바로 요단강을 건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바산왕 옥과 아모리 왕 시혼의 땅을, 굉장히 큰 땅을, 그 가나안 땅만큼 큰, 큰 땅을 모세 때 정복하게 되고, 이제 양을 많이 치고 그런 어떤 목축을 많이 하는 <clears throat> 그런 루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에서는 이 땅이 너무 좋으니까 이 땅을 우리에게 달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신 들어가서 정복전쟁은 다 치르겠습니다라고 하는 언약을 맺고, 그래서 요단강을 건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의 땅에 들어가지 않은 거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그 들어가지 않고 요단강 동편에 이들이 거주하게 되는 세 개의 지파입니다. 물론 이것도 유의미하지만 원래 그들이 가야 할 땅은 어느 땅이냐면 약속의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그냥 그 땅에 머물게 됩니다. 이 세 지파가 바로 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지파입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오랜 기간 동안 여기에서 머물면서 많은 전쟁을 치루었는데, 우리 그냥 중요한 역사적 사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루벤 자손과 갓사람과 므낫세 반지파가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이라. 예, 사만 사천칠백육십 명의 용사가 이 세 지파 연합에 있었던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 세 지파가 연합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 어, 이제 요단강 동쪽에 있는, 예, 거주민들과 전쟁을 치르게 되는 거죠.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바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예, 이들과 싸울 때 이들이 이 전쟁에서 어떻게 되냐면 결과적으로 큰 승리를 이루게 됩니다. 아, 승리를 이루게 되는데 어느 정도로 큰 승리냐? 앞에서 얘기 드린 것처럼 사만 사천여 명의 이 군인들이 나아가서 이 지역 사람들과 전쟁을 해서 승리를 거둬서 우리 이십일 절 그 결과를 보겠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오만 마리와 양 이십오만 마리와 나귀 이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십만 명을 사로잡았고, 어마어마한 전쟁에서 승리를 이루어서 많은 노획물을 얻게 되었고, 사람도 몇 명이나 포로로 끌고 갔냐면 십만 명을, 이들의 군사는 몇 명이었는데 사만 사천 명이었는데 십만 명이 넘는 그런 사람들을 이제 포로로 노예로 끌고 가는 그런 대승을 이루게 됩니다. 이 연합전쟁에서 이들이 어떻게 그렇게 큰 전쟁에서 이 큰 승리를 이룰 수 있었을까요? 그 이십 절에 나오죠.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음이라. 아멘. 이 전쟁에서 이 큰 승리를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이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그 요단강 동편에서도 여전히 믿음을 지키며 이 전쟁을 치룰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의뢰하고 이 전쟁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면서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전쟁을 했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셨고, 이십이 절 보면 이때 하나님께로 이 전쟁이 말미암았기 때문에 큰 이 전쟁에서 큰 대승을 이룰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뭐 참 좋은 모습이죠. 결국 아, 믿음으로 이들이 주님을 붙들고 의지함으로 큰 승리를 이루었죠. 이게 계속되면 좋았는데 이들에게 또 한 가지 큰 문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 비씨 칠백삼십삼 년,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기 전 약 십여 년 전에 먼저 이 가나안 동편에 있던 이 세 지파가 먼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십육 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 있으니라. 아멘. 아, 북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사르곤이라는 왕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다 어디로 끌려가게 되냐면 앗수르로 끌려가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끌려가기 전에 요단강 동편에 거주하고 있던 이 세 지파가, 그래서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누구에 의해서 어, 정복당하냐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 삼 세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기 십일 년 전에 이미 요단강 동편의 세 지파가 아, 똑같은 나라인 앗수르, 그러나 왕은 다르죠. 어, 이제 사르곤 전에, 전전 사르곤 전에 살마네셀이고 그 살마네셀 전이 이, 이 디글랏 빌레셀인데, 이 디글랏 빌레셀 왕에 의해서 앞에 보면 불이라고 있죠. 같은 이름입니다. 불, 디글랏 빌레셀 삼 세 앗수르 왕에 의해서 요단강 동편 세 지파가 멸망당하게 되고, 그들이 어디로 끌려가게 되냐면 앗수르로 끌려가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할라, 하볼, 하락, 고산강이 바로 어디에 있는 땅이냐면 앗수르 땅입니다. 그래서 앗수르 땅으로 끌려가서 어, 언제까지 거기 있대요? 오늘까지. 그러니까 포로 귀환한 그 시간까지, 바벨론에서 남유다 백성들이 포로 귀환한 그 시간까지 여전히 이들이 어디에 머물고 있어요? 앗수르에 머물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제 이 두 가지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전에는 이 세 지파가 하나님을 의뢰하고 믿음으로 큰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큰 노획물과 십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들이 이렇게 포획할 정도로 강하게 믿음으로 승리했던 이들이 불과 그 다음 이야기를 보면 앗수르 왕에 의해서 처절하게 이렇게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갔다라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가? 이십오 절에 그 이유가 있죠. 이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예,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아, 무엇을 했기 때문입니까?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범죄해서 어, 앞서 이야기했던 그 바산왕 옥과 아모리 왕 시혼, 어, 그리고 지금 앞서 나왔던 수많은 사람들, 에, 그들이 멸망시켰습니다. 무엇으로 멸망시켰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을 부르짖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응답에 의해 멸망시켰는데, 그렇게 멸망시켰던 사람들이 시, 시, 섬겼던 그 우상을 이 세 지파가 그대로 섬긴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복 받으려고 한 겁니다. 그 가나안 동편에 살면서 그들이 목축을 하면서 복을 받기 위해서 어, 그들이 복 준다고 믿었던 그 신들을 어, 마치 간음하듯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이 이들을 심판하셔서 앗수르 왕을 통해서 이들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간단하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살아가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기도하는 삶인 거죠. 그죠? 나의 힘으로 나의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성령 충만함으로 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임하셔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붙들으셔서 나의 삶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의뢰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작은 승리에서 큰 승리까지 분명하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어, 물질을 더 원하고 어, 뭔가 명예를 원하고 뭔가 더 인정받기를 원하고 뭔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구하는 우상숭배적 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어디와 같이 이렇게 이, 이 동편의 요단강 동편의 세 지파와 같이 큰 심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 제목처럼 어, 두 가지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뭘 지키고 마음을 지키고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마지막 세대로 갈수, 갈 정도, 마지막 이 세대로 갈수록 어, 이 신앙의 초점을 흐트리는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에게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킴으로 늘 주님을 의뢰하고 부르짖는 주님 중심의 삶을 사는 그런 우리 모든 음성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